안녕하세요. 미국 현지에서 미국 이야기하는 승대휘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모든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중동 소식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을 선제 타격했고, 그로 인해서 이란이 보복 공습을 함으로 인해서 지금 중동 지역에서는 3차 중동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제 강한 전운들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란에서는 이란 군의 최고 책임자를 포함해서 군 주요 지휘관 20명이 죽고, 그리고 주요 핵 과학자들 9명이 죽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또 많은 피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중동에서 이런 전쟁의 가문이 감돌자 전 세계는 바로 석유 가격이 올라갔고 주식 시장이 하락을 하고 또 환율이 지금 급격하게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 집중이 중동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전반적인 개요는 이렇습니다. 지금 이란이 핵무기를 개발하는데 거의 다 완성이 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스라엘이 11일 새벽에 이란의 핵시설 중에 한 곳인 이스파한이라는 곳을 선제 타격을 했습니다. 사용된 무기는 로이터 통신과 그리고 CNN의 보도에 따르면은 미사일과 그리고 드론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고성능 드론과 그리고 공대지 미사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후 지금까지 약 한 40시간 동안에 150곳 이상의 이란의 핵시설, 그리고 이란의 수도죠 테헤란, 그리고 이제 군기지의 우라늄 농축 관련 시설들, 그리고 이제 주요 가스전과 지하 핵미사일 시설까지 광범위하게 지금 공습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란은 많은 피해를 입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란의 피해를 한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우선 알려진 것은 이란군의 혁명수비대 총사령관이 전사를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군 지휘관 20명도 죽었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주요 핵과학자 9명이 또 전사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렇게 전사한 사람들을 포함해서 한 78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요. 320명이 다쳤다고 외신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란의 핵심 에너지 시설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천연 가스 시설이라고 하네요. 이것이 공격을 받아서 대규모 폭발과 화재가 발생했다고 또 외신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이스라엘은 여기에 멈추지 않고 이란 지하에 있는 미사일 보관 시설도 공습을 했다고 이스라엘군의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이번 공격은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닌 것이죠. 이스라엘은 중동 지역에서 자신들의 어떤 안전을 위협하는 그런 핵무기가 나타나는 것을 극히 경고하고 있는데요. IAEA에 의하면은 지금 이란의 핵무기 개발이 거의 다 완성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스라엘은 예전부터 경고를 했어요. 이 이란에서 핵무기가 완성이 되면은 도저히 그냥 묵과할 수 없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이 경고를 한 대로 물리적 대응에 이제 이번에 나선 것입니다. 특히 이란이 최근에 그 우라늄 농축 온도를 90%에 근접시켰다는 IAEA의 보고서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스라엘 내부에서는 더 이상은 기다릴 수 없다라고 이런 분위기가 팽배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스라엘은 사실상 선제 공격을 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 어떤 중동 지역에서 전면전의 어떤 문을 여는 행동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란같이 호전적인 나라에서 자기 나라의 안전을 위협받았고 공격을 당했는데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란은 바로 보복 공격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란은 13일부터 한 14일까지, 바로 어제 그제죠. 수백 발의 탄도미사일을 이스라엘을 향해서 발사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도인 텔아비브와 그리고 예루살렘의 아파트와 고층 빌딩에 파손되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외신을 통해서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수도에서는 이제 큰 폭발음이 들리고 검은 연기가 치솟았다고 외신들도 보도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아이언 돔이라는 그런 대공 방어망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이란의 탄도미사일이 발사되자 이스라엘이 이 아이언돔을 펼쳤지만 여러 발이 땅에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명이 죽고 60여 명이 다쳤다고 외신들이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처럼 이제 이스라엘이 먼저 선제 공격을 했고 이란은 이에 대해서 보복 공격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국제사회와 언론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자, 국제사회의 반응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반응을 한번 살펴볼게요. 미국은 이제 백악관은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안보 우려는 이해를 하지만 자제하고 외교적 해법이 우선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국무장관인 마르크 루비오도 미국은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다르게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CNN이라든가 아니면 로이터 통신과 등 주요 언론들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물론 이스라엘을 지지한다. 이스라엘 공격이 훌륭했다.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공격을 적극 옹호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공격과 또 이 이란의 보복 공격으로 인해서 이 중동 전쟁으로까지 번질 것으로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제 확전 가능성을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이스라엘 편에 서겠다라고 대놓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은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제 여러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자 이스라엘 땅에 이 탄도미사일이 떨어지지 않게 요격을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이란의 공격에 대비해서 그 미국 해군들의 주요 구축함을 전방으로 더 이동을 시켰고요. 미국 공군의 전투기 보안 조치를 강화를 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유엔은 어떻게 반응을 내보였을까요? 유엔의 사무총장은 중동 전역의 불안정성이 심히 우려스럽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이제 중국과 러시아의 반응도 우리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중국과 러시아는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또 반면 이 이란의 그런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런 또 중동 나라들이 여러 군데 있잖아요. 사우디, 뭐 UAE, 아니면은 요르단 같은 이러한 나라들은 이스라엘의 선제 공격에 대해서 공식적인 논평을 내놓지 않고 침묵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것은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정말로 중동 전쟁이 터질 것이냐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주식시장도 하락하고 있고 환율도 엄청나게 지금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석유 가격이 또한 오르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이 중동 전쟁이 확전될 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이스라엘의 공격과 이란의 어떤 보복 공격은 단순한 군사 작전은 아닌 것이죠. 핵무기를 가지려는 이란과 이란이 핵무기 가지는 것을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는 이스라엘의 그런 전면적인 충돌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이면에는 미국, 중국, 러시아 이런 나라들의 전략적인 어떤 그런 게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좀 몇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란은 어느 정도로 보복을 할 것이냐. 직접적으로 지금 보복을 하고 있죠. 그런데 또 여기에 맞물려서 하마스 또는 뭐 헤즈볼라 같은 대리 세력을 앞으로 동원을 할 것이냐, 이런 것을 또 우리가 우려할 수가 있고요. 또 이스라엘은 지금 뭐 계속 어마어마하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까지 이런 공격을 계속할 것이냐, 정말로 이란의 핵시설이라든가 이런 것을 전면 완전히 다 없애버릴 것이냐, 여기까지 이렇게 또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제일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마 미국이 어느 정도로 중재할 것이냐, 개입할 것이냐 하는 것인데요. 미국은 지금 15일 날 그 이란과 미국과의 그런 핵개발 중단을 위한 6차 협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이 이란에게 그 핵무기를 개발하지 마라, 더 이상 나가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강온 전략을 구상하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이스라엘의 선제 타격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어떤 그런 뉴스들은 미국이 대놓고 이스라엘을 지원하지는 않았지만은 내부적으로는 이스라엘이 미국의 어떤 그런 승인을 받았고 미국은 암묵적으로 허용했다, 뭐 이렇게 또 보고 있는 외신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원자력 기구가 후속 발표를 또 우리가 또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중동 지역은 지금 일촉즉발의 그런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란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 상태에서 이런 공격이 멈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것이 더 확전이 돼서 전면적인 중동 전쟁으로까지 번질 것인지 세계 모든 이목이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에 쏠리고 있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세계 모든 이목이 쏠려 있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무기 시설에 대해서 선제 타격을 했고 이란은 여기에 대해서 보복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동 지역의 전쟁 그런 어떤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동 지역에 체류 중인 한국 교민이나 그리고 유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특히 UAE라든가 바레인이라든가 카타르에 계신 분들은 대사관의 공지사항을 수시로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군사시설 주변으로는 절대로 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내의 영향도 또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유가가 오를 것 같고요. 그리고 반유대주의 테러가 또 우려가 됩니다. 주식시장이라든가 환율시장이 또 움직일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